여러분, 혹시 워렌 버핏의 시즈캔디 투자 스토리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시즈캔디는 워렌 버핏이 가장 사랑하는 간식이자 꿈의 기업으로 유명한 백 년 전통의 미국 프리미엄 종합제과 브랜드입니다. 워렌 버핏은 천구백칠십이 년인 오십 년 전 시즈캔디를 인수하여 현재 무려 약 팔천 퍼센트에 달하는 누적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워렌 버핏은 시즈캔디를 인수할 때 어떤 생각을 하였을지 한번 짐작해 볼까요? 단순하게 매출이 잘 나올 것 같아서일까요? 아니면 시즈캔디의 재무제표가 좋아서일까요? 투자는 숫자로 하는 것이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믿고 계십니다. 틀린 말도 아닙니다만 대부분의 투자자는 여기서 멈춥니다. 하지만 투자의 신 워렌 버핏은 그 숫자 너머에 있는 전혀 다른 무언가를 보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주식을 구매할 때 어쩌면 가장 중요한 알맹이는 모른 채 껍데기만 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몇몇 사람들은 버핏이 재무제표를 남들보다 빨리 읽어서 복잡한 수학 공식을 잘 알아서 세계 최고 부자가 됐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만약 투자가 수학이라면 전 세계 수학과 교수들이 포브스 일 위에 있어야 합니다. 현실은 어떻습니까? 절대 아니죠. 버핏이 진짜로 꿰뚫어 본 건 차가운 숫자가 아닙니다. 바로 뜨거운 사람의 마음입니다. 오늘 제가 공개할 이야기는 대한민국 경제 유튜버 구십구 퍼센트는 다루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무려 오십여 년 전에 버핏이 낡은 타자기로 꾹꾹 눌러 쓴 비밀 편지 한 통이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이 편지는 워렌 버핏이 천구백칠십이 년 당시 시즈 캔디의 사장이었던 허긴스에게 보낸 편지인데요. 이 편지 안에는 재무제표나 차트 보는 법이 아닌 우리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절대 망하지 않는 장기 투자가 가능한 기업을 찾는 법 숨겨져 있습니다. 십 분만 집중해 보세요. 여러분의 향후 십 년의 투자 인생이 바뀔 겁니다. 안녕하세요. 경제 알려주는 아저씨 로건입니다. 자, 시계를 천구백칠십이 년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 편지는 월가의 혁신적인 투자사 콜라보레이티브 펀드의 설립자 크레이그 샤피로가 발굴해내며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당시 버핏은 캘리포니아의 작은 사탕회사 시즈 캔디를 인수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사장이었던 척 허긴스에게 타자기로 친 짧은 편지 한 통을 보냅니다. 보통 기업을 인수한 오너라면 사장에게 뭐라고 편지를 썼을까요? 뻔합니다. 경영학 교과서에 나오는 이야기들일 겁니다. 어이, 김 사장, 원가 절감 좀 해봐. 설탕값 아끼고 포장지 좀 싼 거 써서 마진율 일 퍼센트만 더 올려봐. 이게 우리가 아는 경영이고 이게 우리가 아는 숫자 노름입니다. 하지만 버핏은 정반대의 이야기를 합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편지 안의 이 문장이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사람들은 사탕의 맛으로만 우리를 판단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듣는 평판, 그리고 그 사탕이 놓여있는 매장의 환경 그 자체에 압도적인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소름 돋지 않습니까? 이때는 천구백칠십 년대입니다. 인터넷도 없고 사용자 경험이니 브랜딩이니 하는 단어조차 없던 시절입니다. 그런데 버핏은 이미 꿰뚫어 보고 있었던 겁니다. 시즈 캔디가 파는 것은 입안에 넣으면 삼 초 만에 녹아 없어지는 설탕 덩어리가 아니었습니다. 하얀 상자에 금색 리본을 정성스럽게 묶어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건넬 때 느껴지는 그 뿌듯함. 나는 너를 이만큼 소중하게 생각해 라고 말하는 신뢰의 증표. 버핏은 이미 천구백칠십 년대에 기업이 물건뿐만 아니라 마음도 팔아야 한다는 걸 간파한 겁니다. 이 마음은 재무상태표 어디를 뒤져봐도 안 나옵니다. 엑셀로 아무리 계산기를 두드려도 가치는 영원으로 나옵니다. 하지만 버핏은 이 보이지 않는 공기 같은 가치가 기업을 오십 년 넘게 먹여 살릴 수 있는 진짜 엔진이라는 걸 알았던 겁니다. 자, 이 내용을 크레이그 샤피로는 아주 흥미롭게 재해석했습니다. 그는 위대한 브랜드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가려운 곳을 긁어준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문제 해결과 가려움 해소는 차원이 다르다는 겁니다. 배고파서 밥을 먹는 건 문제 해결입니다. 이건 김밥 천국을 가든 편의점 삼각김밥을 먹든 그냥 싼 걸로 해결하면 그만입니다. 대체가 쉽죠. 하지만 여기서 가려움 해소는 이렇게 해석해야 합니다. 바로 인간의 깊은 욕망을 해소해준다. 이해를 돕기 위해 현대적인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커피 브랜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원가는 몇백 원 안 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오천 원, 육천 원을 내고 굳이 그 초록색 로고가 박힌 컵을 들고 다닐까요? 단순히 카페인이 필요해서? 아닙니다. 그건 믹스커피로도 되죠. 우리가 스타벅스에 가는 이유는 물론 커피를 마시고 싶어서도 있지만 그들이 우리의 가려움을 긁어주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 정도 문화를 향유하는 사람이야 라는 소속감, 그리고 집도 아니고 회사도 아닌 잠시 쉴 수 있는 세련된 공간에 있고 싶은 욕망. 스타벅스는 커피만 파는 게 아니라 문화와 공간을 파는 겁니다. 애플은 어떻습니까? 기능만 보면 갤럭시가 더 편한 점도 많습니다. 그런데 왜 전 세계 십 대들은 아이폰 안 쓰면 왕따 당한다고 할까요? 그놈의 사과 로고가 박힌 핸드폰, 거기에 끼고 싶은 소속감, 트렌디해 보이고 싶은 욕망. 애플은 기계를 파는 게 아니라 멋과 유대감을 파는 겁니다. 버핏이 본 시즈캔디의 가치도 같습니다. 발렌타인데이에 여자친구에게 편의점 가판대에 쌓여있는 원 플러스 원 초콜릿을 선물할 경우 받는 사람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그냥 대충 때우는구나 싶은 거죠.
하지만 시즈캔디의 하얀 상자를 건네면 어떻습니까? 그 안에는 초콜릿만 있는 게 아닙니다. 나는 너를 위해 일부러 시간을 썼어 라는 정성이 담겨 있는 겁니다. 맛은 똑같을지 몰라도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의 기분은 다릅니다. 버핏은 이걸 간파한 겁니다. 그는 시즈캔디가 사회에 매우 구체적인 가려움을 긁어주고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것은 배고픔이 아니라 애정에 가까운 것이었습니다. 바로 당신을 생각하고 있어요 라고 말하는 선물의 의식, 그 작은 제스처였죠. 여러분이 지금 증권 계좌에 담아둔 그 기업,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그 기업은 인간의 어떤 가려움을 긁어주고 있는지를요. 그 기업은 인간의 어떤 욕망을 해소해주고 있는지요. 이게 왜 투자에서 중요하냐면 이게 바로 기업의 주가와 직결되는 가격 결정력 때문입니다. 버핏은 천구백칠십이 년 그 편지에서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백화점으로 유통을 넓힌다면 아주 엄격하게 통제해야 한다. 우리 제품은 반드시 희소하고 특별한 것으로 보여야만 한다. 그리고 버핏이 말한 위대한 기업의 정의는 고객을 잃지 않으면서 가격을 올릴 수 있는 기업입니다. 이 말의 진짜 속뜻은 그 기업이 사랑받고 신뢰받을 자격을 얻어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샤넬이 가격을 올린다고 사람들이 안 삽니까? 아직도 오픈런을 합니다. 가격을 올려도 손님이 줄을 서는 기업. 요즘 샤넬이나 당시의 시즈캔디 같은 기업이 바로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를 가진 것을 말하는 단어인 경제적 해자를 가진 기업입니다. 버핏은 오십 년 전에 이미 알았던 겁니다. 아무리 맛있는 사탕도 먼지 쌓인 마트 떨이 코너에 처박혀 있으면 그냥 싸구려가 된다는 것을요. 그래서 버핏은 고객들이 브랜드가 희소하고 세심하며 인간적으로 느끼게 하려 했습니다. 브랜드를 둘러싼 모든 것의 인식을 강화했습니다. 심지어 버핏은 시즈 캔디가 구하기 매우 어렵고 주기적으로만 구매 가능하며 겉보기에 한정된 수량으로만 제공되어야 한다고 편지에서 밝혔습니다. 여러분이 산 주식은 어떻습니까? 가격 올리면 손님들이 우르르 경쟁사로 가버리는 기업인가요? 아니면 가격을 올려도 손님이 줄을 서는 슈퍼 갑의 기업인가요? 요즘처럼 원자재 가격이 미친 듯이 오르는 인플레이션 시대에 가격 경쟁력으로만 먹고 사는 기업보다는 이 가격 결정력을 가진 기업이 여러분의 계좌를 지켜줄 든든한 방패가 되어줄 겁니다. 자, 이제 이론은 충분히 설명했습니다. 그럼 실전에서 이런 기업을 어떻게 찾느냐? 재무제표를 십 년치를 봐야 하나? 내가 그 기업 제품을 직접 사서 테스트해 봐야 하나? 아닙니다. 크레이그 샤피로는 아주 강력하고 심플한 테스트 방법을 제안합니다. 이름하여 악당 테스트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어느 날 어벤져스의 악당 타노스가 나타나서 손가락을 딱 튕깁니다. 내일 아침 여러분이 투자한 그 기업이 세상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만약 구글이 사라진다고 가정해 봅시다. 구글의 검색 엔진이 멈추고 유튜브가 내일 아침 사라진다고 상상해 보세요. 전 세계 지식의 탐색과 영상 기반의 학습과 엔터테인먼트가 즉시 멈춥니다.
유튜브 없는 세상은 이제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워렌 버핏이 사랑하는 주식이죠. 이번엔 코카콜라가 사라졌다고 해봅시다. 에이, 그냥 펩시 마시면 되지 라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코카콜라 매니아들에게 그건 모욕입니다. 치킨을 시켰는데 그 빨간 캔이 없다? 코카콜라의 그 익숙한 맛에서 오는 행복이 영원히 사라진다면 전 세계 사람들은 대체가 불가능한 상실감을 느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종목은 어떻습니까? 옆 가게 거 쓰지 뭐라는 반응이 바로 나온다면 그 주식은 장기 보유하기 어려울지 모르겠습니다. 위에 언급한 고객의 슬픔이 곧 기업의 해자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슬퍼하지 않는다는 건 그 기업에 충성심이 없다는 뜻이고, 충성심이 없다는 건 언제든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은 모래성이라는 뜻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고객의 슬픔 또한 기업의 해자입니다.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이 당장 써먹을 수 있는 체크리스트 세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주식을 살 때 혹은 지금 가진 종목을 점검할 때 딱 이 세 가지만 자문해 보십시오. 첫째, 이 기업은 숫자로 설명되지 않는 팬덤이 있는가? 주주 게시판 말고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를 보세요. 소비자들이 그 브랜드를 자랑하고 있는지 아니면 어쩔 수 없이 쓰는지 확인하십시오. 둘째, 가격을 십 퍼센트 올려도 고객이 떠나지 않을 것인가? 내가 이 제품을 십 퍼센트 더 비싸게 주고라도 살 것인가? 만약 아, 그 돈이면 딴 거 사지라는 말이 튀어나온다면 그 기업은 가짜입니다. 셋째, 악당 테스트를 통과하는가? 이 기업이 사라지면 누가 진심으로 슬퍼할 것인가? 이 세 가지를 통과하는 기업이라면 단기적으로 주가가 지지부진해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시간은 결국 퀄리티가 있는 기업의 편이니까요. 이것이 바로 버핏이 말하는 장기 투자의 본질입니다. 자, 이제 오십 년 전 버핏의 낡은 편지를 덮을 시간입니다. 세상은 변했습니다. 에이아이가 나오고 로봇이 나오고 드론으로 전쟁을 합니다. 하루에도 수십 개의 기업이 생겨나고 사라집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불변의 진리가 있습니다. 결국 지갑을 여는 건 기계가 아니라 사람이라는 것. 그리고 투자는 그 사람의 마음과 욕망을 읽는 게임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밤 주식창을 끄고 조용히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과연 위대한 기업의 주인이 되고 있는가? 아니면 그저 오르락 내리락 하는 데이터 쪼가리를 들고 기도만 하고 있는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눈, 그게 바로 여러분의 십 년 뒤 부를 결정할 열쇠가 될 겁니다. 지금까지 경제 알려주는 아저씨 로건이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투자 마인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